차조기는 쌍떡 잎식물 통화식물목 꿀풀과의 한해살이 풀로 들깨의 변종입니다. 잎과 씨를 약재로 사용하며 한의학에서는 소엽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잎의 한쪽 또는 양쪽 면이 자색을 띈다고 하여 자소 또는 자소엽이라고도 부릅니다. 일본에서는 자소를 일본식으로 읽은 시소라고 부릅니다. 차조기는 맛이 맵고 성질이 따뜻하며 독이 없습니다. 기병과 표병약에 속하며 기운과 관련된 병과 감기 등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본초 강목에는 기를 내리고 온갖 냉기를 치료한다고 했으며 동의보감에는 명치의 창만을 치료하고 곽란을 멎게 하고 가슴의 담기를 내린다고 했습니다. 차조기는 우리나라 여러 지방에서 자생하며 밭에서 재배되기도 합니다. 생김새가 들깨와 유사하지만 줄기와 잎이 보랏빛이 나는 점이 들깨와 다릅니다. 차조기는 깻잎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맛과 향이 전혀 다릅니다. 처음 맛보면 화장품 같은 강한 향이 느껴져 식욕을 떨어뜨리지만 계속 먹다 보면 오히려 식욕 증진에 좋다고 합니다. 차조기는 따뜻하고 매운맛을 지니고 있으며 향기가 좋아 입맛을 돋우고 혈액순환을 좋게 합니다. 차조기 차는 차조기에 따뜻한 물을 부어 우려내는 방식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조기는 약성이 따뜻하고 매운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향기가 좋아서 입맛을 돋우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며 땀을 잘나게 하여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기침을 멈추고 소화를 잘되게 하며 몸을 따뜻하게 하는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어류의 독을 풀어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차조기는 깻잎과 비슷한 한해살이 식물로 웰빙식 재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조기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염증 해소, 항산화 효소 생성, 식중독 예방, 소화불량 개선, 혈액순환 개선, 땀을 잘 나게 하며 기침을 멈추고 위장기능 활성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치매 예방 및 기억력 강화, 항알레르기, 발한해열, 체지방 개선, 어류에 대한 소화력 향상, 노안 예방, 배탈 증상 개선, 풍한으로 오한, 발열이 있을 때 땀을 내어 낫게 하고 코가 막히고 기침을 하며 두통이 있을 때 효과적입니다.